그다음에 여기 이제 바다, 이 소래포구까지 이어진 길이죠. 저 건너편에 송도 809, 709가 되겠습니다. 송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리가
곳곳을 임장 다니고 여러분들에게 믿을 만한 중개업소를 소개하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배곧 신도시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여기 이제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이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시화 신도시죠. 정왕동이라고 하고요. 77번 국도를 중심으로 이곳은 배곧동, 여긴 정왕동인데, 이 배곧동이 송도 대체 주거지로서 한동안 좀 잘 나갔죠. 그래서 굉장히 아파트 가격도 많이 올랐는데 지금은 좀 빠졌고요. 거기에 이분들은 이제 경기도 시흥시에서는 배곧대교라고 하죠. 근데 여기가 그 갯벌이에요. 그래서 이 갯벌을 관리하는 게 한강유역청인데 거기서 이 배곧대교 건설을 반대하는 거예요. 생태계 파괴 때문에. 그래서 이 배곧대교가 시흥시는 강력하게 원하지만, 그래서 인천 같은 경우는 원하지만 이 시흥시보다는 그렇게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신문 기사를 봤더니 시흥 송도 있는 배곧대교 건설, 소송전 돌입, 배곧 신도시 부동산 가격에 영향 미칠까, 그래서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쨌든 이 배곧대교만 정상적으로 좀 건설이 된다 그러면 배곧 신도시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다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배곧 신도시에서 아파트 가격이 조금 그래도 나름대로 높은 곳이 배곧 신도시 SK뷰인데, 여기 앞에 보면 배곧 생명공원을 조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호반베르디움 센트럴파크하고 두 단지가 엄청나게 넓은 이 공원을 조망할 수 있고, 특히 이 SK뷰 옆동 같은 경우는 이쪽에 서해바다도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반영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배곧은 좀 항아리 비슷해요. 그래서 특히 이 북쪽 같은 경우는 거의 고속도로에 쌓여 있죠. 그래서 여기 분들은 제3경인고속도로는 진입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그 수인분당선 오이도역도 있어서 뭐 역세권 아니지만 어쨌든 서울 진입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범위는 여기까지고요. 물론 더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그 아파트를 제가 얘기할 때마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사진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배곧 신도시 안에 이렇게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박스라는 영화관도 이렇게 있고요.
요게 이제 SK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시흥 배곧 SK뷰. 놀이터입니다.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요게 이제 SK뷰 아파트 전경이 되겠습니다. 그 앞에 보면 이렇게 해변으로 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젊은 층이 굉장히 많죠. 좀 멀리서 찍어봤습니다. SK뷰 아파트. 요게 송도 11공구입니다. 여기 709 이쪽이 11공구인데 여기 이렇게 연육교를 놓는다는 겁니다. 육교를, 저 다리를. 요게 이제 갯벌이라 보존하자, 다리를 놓자, 여기 싸움이 있는 겁니다. 지금. 요 위에가 이제 하나 에코메트로죠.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 예. 앞에 그 출입문을 이렇게 봤는데 통유리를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 아파트가 2018년 입주인가요? 그래서 숲이 잘 조성돼 있었습니다. 이렇게 나무도 굉장히 많이 자랐고요. 놀이터인데 참 특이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유격훈련을 연상하는 그런 놀이터였습니다. 이런 조각품도 있었고요. 역시 그 조경은 SK입니다. 이런 휴게 공간도 있었고요. 단지 내 상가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흥 배곧에 왔고요. 여기가 SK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2015년 입주했으니까 입주 한 8년 차 정도 되고요. 1400세대고 그리고 여기가 용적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200이 안 됩니다. 199고요. 건폐율이 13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쾌적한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배곧에서도 여기 그 SK뷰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앞에 그 공원을 끼고 있고 또 바다 조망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이점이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광명, 시흥, 부천이라서 아파트들을 현장 리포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주가 8년 차답게 이제 이 나무들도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이게 굉장히 수령이 오래됐습니다. 보면 SK가 조경을 또 잘하잖아요. 예. 조경도 나름대로 신경 쓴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가운데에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네요. 플라워 가든 이렇게 해서 여기 조경이 되어 있고, 8년 전만 해도 굉장히 앞서가는 조경이었네요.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조경하면 SK, SK 하면 조경입니다. 히말라야 시다나무도 이렇게 가운데 심겨져 있습니다. 시흥은 굉장히 땅이 넓죠. 아직도 미개발지가 많이 남아있는 도시가 이 시흥시인데, 과거에는 이제 시흥군 소래읍 그래서 대야동하고 신천동 일대만 개발됐었는데, 이게 점차적으로 이제 개발이 되고, 이제 뭐 시화 신도시, 안산 생활권이죠. 그 다음에 이 배곧도 이제 여기가 인천 생활권이죠. 이제 고잔동하고 연결되니까. 그 다음에 저쪽에 목감 신도시, 목감도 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능곡지구, 장현지구 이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개발이 돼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놀이터도 상당히 고급지다고 할까요? 상당히 규모가 있는 그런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저쪽 건너서는 이제 하나 메트로죠. 인천광역시 남동구. 특이하게 입구가 통유리로 되어 있네요. 마감을 개방감이 있어 보입니다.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일부 이쪽으로 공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건너가 인천광역시 남동구가 되는 거죠. 저 건너편이 이제 인천광역시 남동구고요. 여기는 시흥시입니다. 여기가 이제 배곧 신도시고, 여기 이제 배곧 생태공원. 그래서 여기 앞동들, 전명동들은 SK에서 공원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저 멀리 하나 에코메트로 아파트가 보이죠? 제가 저쪽 바닷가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참아 주십시오. 예. 배곧 SK뷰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 여기가 해변 공원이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게 하나 에코메트로 남동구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바다, 소래포구까지 이어진 길이죠. 저 건너편에 송도 809, 709가 되겠습니다. 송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리가 놓여질 예정인데 다리만 건너면 송도하고 연결되는 데가 바로 배곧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시흥시 배곧 신도시에서 스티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